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수업을 하다가 이제 아이들이 예쁘게 만든 작품들이 다 날라갔어요. 이 컴퓨터가 좀 좋긴 좋지만 핸드폰이 이제 저는 핸드폰 갖고 사진도 찍고 뭐 여러 가지 녹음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거든요. 근데 작품 사진 찍은 게 다 날라가 버렸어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이라 좀 아까워요. 그 아이들이 참 예쁘게 만든 작품이 날라갔다 그러니까 정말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쉬움을 <laughs> 달래면서 또 다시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작품들을 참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이들이 얼마나 예쁘게 자기의 마음들을 표현하는지 정말 신기하고 신통했어요. 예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그런 작품들이 없어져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이제 그날 우리가 제목은 소통이라는 주제로 이제 내 얼굴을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만들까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가 했어요. 아이들이 저를 만나면 선생님 오늘 재료가 뭐예요? 어떤 주제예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주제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감동을 하죠. 이렇게 이제 예쁜 얼굴, 멋진 인상을 만드는 거, 이거는 이제 많이 그림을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복이 들어오고 내려오는 길, 담는 그릇. 아이들은 뭐 수없이 많이 해도 잊어버려요. 그래서 말을 예쁘게 해야지 얼굴이 예뻐지는 거야. 멋진 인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복이 들어오는 입구부터 내려오는 길까지, 담는 그릇까지 여러분들이 좀 나쁜 얘기나 나쁜 말이나 그런 말은 절대 하지 않아야 예쁜 얼굴, 멋진 인상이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거울 속에 내 모습을 보게 하고, 자, 거울을 하나씩 다 나눠줬어요. 그래서 거울 속에 내가 어떻게 비치나. 야, 아무개야, 너는 무엇을 잘하니? 라고 한번 물어보면서 그 멋진 얼굴을 표현해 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갔어요. 제일 이렇게 플래시베리 여러 가지 제가 이제 말린 야채, 과일, 뭐 눈 같은 거 하는 거 사과씨나 감씨를 만들고요. 요거는 이제 코는 고추 꼭지를 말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져갔는데 아이들이 정말 예쁘게 잘했어요. 창작품인데 없어졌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푸드하고 음악하고 같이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존재하고. 자, 그렇게 우리가 아이들이 뭐 1학년부터 5학년까지 수업을 요즘 합니다. 그런데 고학년들은 또 어린 동생들을 돌봐주고 또 형 오빠 하면서 따르면서 또 물어보기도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 하고 묻기도 합니다. 아, 이런 것이 너무너무 귀엽고 이뻐요. 어떻게 아이들이 남남끼리 만나서 이렇게 이런 단체로 인해서 이렇게 구성되느냐 생각할 때 정말 뿌듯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서 아이들 작품을 정말 핸드폰이 망가진 것도 아니고 새로 구입한 핸드폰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 귀한 아이들이 사랑의 손길이 다 없었다는 생각을 하니까 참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이 표현을 합니다. 뭐 어느 기계에는 원래 그래 그렇게 지금 얘기하면 그 사업체가 지장이 있어서 말은 안 합니다만 핸드폰도 이럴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밝히고 싶어요. 왜냐하면 푸드로 수업하는 사람들은 되게 사진을 찍어요. 아이들 작품이나 어른 작품이나. 왜냐하면 그 작품을 통해서 자기를 발견할 수 있는 푸드이기 때문에 사진을 반드시 찍어야 돼요. 안 그러면 먹어버리거나 그거 없애버리면 흔적이 안 남잖아요. 근데 그 작품을 두고두고 볼 때 자기의 성장을 자기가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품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사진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촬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없어지면 모든 게 잊어버린 거죠. 수업은 다 모든 것이 잊어버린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자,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하고 제가 수요일날 수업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그게 풀리질 않았어요. <laughs> 마음이 아프고 아, 야, 이걸 어떻게 찾았으면 좋겠는데 또 핸드폰을 뒤져보고 또 컴퓨터를 또 검색해보고 해도 방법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황당한 일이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여러분들 그런 걸 항상 생각하면서 보관하기를 따로 설정해서 그걸 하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들 푸드 강의하는 사람들은 그 작품이 생명이에요. 이 작품 갖고 모든 게 다 평가되는 건데 작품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강의할 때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또 유튜브를 만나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좀 신경 써야 되겠어요. 애들이 예쁘게 만든, 여러 사람이 예쁘게 만든 그 작품이 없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정말 너무 아쉬워서 여러분들 조심하십사 하는 마음에서 다시 좋은 만나서 올립니다.
여러분도 월요일날 뵙고 또 우리가 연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카톡에 올린 작품은 그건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카톡에 올리시고 다시 또 보관하고 이런 방법으로 수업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명심해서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일이라 서둘러 나가야 돼요. 그래서 잠깐 시간 내서 여러분들한테 조심하시고 그런 건 좀 너무 아쉬운 마음이 있으면 두고두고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심하십사 하고 말씀 다시 올립니다.